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삼월 칠일 저녁 일곱 시입니다. 하노이 회담이 결렬된 지 꼭 일주일이 되는 날입니다. 그 일주일 사이에 세상이 변했습니다. 좋은 방향으로 변했습니다. 트럼프가 김정은에게 속지 않는 결단을 내리면서 회담장을 떠났다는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저의 생각을 스친 것은 아, 한국이 공산화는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한국은 공산화가 안 되는구나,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 문재인 정권 공동 운명체인데 참 어렵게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문재인 정권이 돌아서기에는 너무 멀리 나갔구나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이 생각은 그 다음날 삼월 일일 문재인 대통령의 삼일절 백 주년 행사 기념사에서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때도 이 세상 물정과는 물정을 모르고 미국과는 동떨어진, 동떨어진 뭐 금강산 관광 재개라든지 개성공단 재개 이야기를 하는 거 하면은 느닷없이 친일 잔재 청산 그리고 빨갱이 운운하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이제 아, 문재인 정권은 결국은 김정은 정권과 공동 운명체가 될, 운명체가 될 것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뒤 지난 일주일 동안 일어난 일을 정리를 하면은 미국은 트럼프 대통령의 결단을 환영합니다. 더구나 비판적이었던 민주당까지도 잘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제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눌려 있었던 볼턴 폼페오의 대북 강경 노선이 전면으로 등장을 해서 이제는 북한에 대해서 끝장을 보겠다 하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미국 의회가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민주당, 공화당이 별 차이가 없어요. 즉 대북 압박을 더 증가시킨다. 그리고 핵 문제만 아니다. 독가스, 세균 무기, 그리고 북한 인권 문제도 제기해야 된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연일 폼페오, 볼턴, 오늘은 비건까지 나와가지고 연일 대북 강경론, 이것을 미국 정치판이 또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언론이 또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북 강경론을 미국이 조야를 떠나서 여야를 떠나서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것은 처음입니다. 참 그동안에 트럼프가 김정은에게 끌려가는 추태를 보이는 데 대해서 미국 여론이 얼마나 악화되고 있었는지 이번에 반전이 이루어지면서 아주 이상한 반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어떻게 보면 트럼프도 좋고 민주당, 공화당도 좋고 한국도 좋은, 그리고 일본도 좋은 이런 판입니다. 이 한국을 둘러싼 상황을 보면 첫째, 김정은은 지금 쇼크 상태에 빠져 있을 겁니다. 이 태영호 전공사가 이틀 사흘 전에 한국평화재단, 화정평화재단, 이 화정, 동아일보의 화정평화재단 이십일 세기 평화연구소 공동주최한 북핵 및 한반도 정세 토론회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북 회담 결렬로 통일이 십 년은 더 가까워졌다는 생각이 든다. 김정은이 젊은 지도자로서 모든 게 가능하다고 폼을 잡고 나섰는데 위상이 흔들렸다. 면서 한 예를 들었습니다. 소련 서기장이었던 흐루쇼프가 천구백육십이 년 쿠바 미사일 위기 당시 미국에 밀려가지고 쿠바에서 미사일을 철수했다가 이 년 뒤에 실각했다. 그만큼 공산국가에서는 지도자의 위상이 중요하다. 아주 흥미로운 비교입니다. 흐루쇼프는 그러나 이 김정은처럼 수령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흐루쇼프도 천구백육십이 년에 이 김정은처럼 모험을 했습니다. 바로 미국의 코앞인 플로리다주 바로 밑에 있는 쿠바에다가 핵미사일을 몰래 배치를 했어요. 이걸 케네디의 행정부가 사진을 찍어서 확인한 다음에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하순에 케네디 대통령이 쿠바를 해상봉쇄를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흐루쇼프가 난감해졌어요. 그러면서 케네디는 전군의 비상을 걸어가지고 핵전쟁에 대비하게 하고 비 오십이 같은 전략폭격기를 하늘에 띄우고 해서 소련을 압박을 했습니다. 소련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완전히 기습을 당했습니다. 흐루쇼프는 할 수 없이 배치되었던 핵무기와 미사일을 철수합니다. 그 대신에 미국도 흐루쇼프의 체면을 살려주기 위해서 터키에 배치되었던 핵미사일을 철거합니다. 그러나 소련이 철거하는 것은 공개를 하지만은 미국이 터키에서 핵미사일을 철거하는 것은 공개하지 않기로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알기로는 소련이 굴복해서 쿠바에서 물러났다 이렇게 선전이 되니까 흐루쇼프의, 흐루쇼프의 위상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이게 바로 그 사 년 뒤에 천구백육십사 년 가을에 소련 정치국 회의가 흐루쇼프를 제거하는, 제거하는 가장 큰 이유였던 것입니다. 바로 김정은이가 이런 손상을 받은 거죠. 기차 타고 가면서 삼, 삼 일 동안 기차 타고 가면서 얼마나 폼을 잡았습니까? 그것은 내가 만나기만 하면은 트럼프를 지금 여러 가지 위기 상황에 몰려있는 트럼프를 요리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게 헛발질로 밝혀졌으니까 더구나 무엇보다도 대북 제재가 유지되고 더 강화된다는 거니까 이제는 중국이 도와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중국도 유엔 안보리의 상임이사국으로서 대북 제재에 도장을 찍은, 그리고 러시아는 재빨리 북한의 핵 보유국은 절대로 인정할 수 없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러시아도 핵 문제에 관한 한은 미국 편이다. 일본은 가장 지금 즐거운 거죠. 계속 아베가 트럼프에게 만나서 이야기한 게 두 가지입니다. 전화하고 한 게 한국과 일본을 위협하는 중거리, 단거리 미사일도 없애야 한다. 미국을 위협하는 아이씨비엠만 없애는 그런 거래를 하면 안 된다. 그리고 북한 인권 문제, 특히 일본 납치자 문제를 김정은에게 이야기를 해달라 했는데 이 다 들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아베의 노선이 이번에 트럼프에 의해서 반영된 거죠. 가장 일관된 입장을 견지한 게 아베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이 아베를 그렇게 싫어한다고도 볼 수가 있죠. 이 회담 실패의 책임을 아베에게 뒤집어 씌우는 이런 발언을 하는 정동영, 유시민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한국의 좌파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세상 돌아가는 거 모르고 우물안 개구리 적시각을 갖고 있는데 그것은 머리가 나빠서가 아니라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상한 이념, 저 역사의 쓰레기통에 이미 들어간 계급투쟁론적 세계관이라는 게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 눈을 멀게 만들어 버립니다. 이념을 우선시킵니다. 사실이 신념보다 더 중요합니다. 사실. 사실은 부정할 수 없고 사실은 신성합니다. 그러나 생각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계급투쟁론자들은 좌익들은 이념이 더 중요하니까 사실을 무시해버립니다. 과학도 무시해버립니다. 과학도 무시해가지고 탈원전 정책 펴고 하다가 지금 이런 자충수에 걸려 있습니다. 과학도 무시해버리고 사대강 보를 지금 철거한다고 하는데 그게 어떤 결과를 만드는지 한번 두고 보십시오. 중국은 지금 가만히 있습니다. 중국이 설 수단이 미국이 화를 내버리니까 중국이 설 수단이 지금 뾰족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문재인 정권은 뭐, 저, 김정은 쪽으로 좀 줄을 섰는데 빨리 문명세계 편으로 와야 될 텐데 이렇게 쭉 일별을 해버리면 결국 문재인 정권의 불행이 대한민국 국민의 행복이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참 기가 막힌 일이죠. 국민과 정권이 분리가 되어버렸습니다. 국민과 정권이 분리됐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제 다시, 다시 돌아갔습니다. 어느 때로 돌아갔느냐? 작년 평창올림픽 이전으로, 이전 상황으로 돌아가 버리, 돌아갔습니다. 자, 이제 김정은이는 핵을 폐기하지 않으면 제재를 풀 수 없게 됐습니다. 김정은이는 그런데 문제는 핵을 폐기할 수가 없어요. 핵을 폐기할 수 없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핵을 폐기하면은 삼 대 세습체제 무너집니다. 핵을 폐기하면은 어느 나라도 북한을 봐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개혁 개방할 수가 없어요. 개혁 개방하려면 삼 대 세습체제를 부정해야 합니다. 우상숭배 체제로는 개혁 개방이 안 됩니다. 왜냐? 개혁 개방을 하면 정보가 들어가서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가 가짜다라는 게 확인이 돼야 됩니다. 중국과 월남은 왜 개혁 개방이 가능했느냐? 그때 국가지도부 모택동, 주은래, 등소평, 그리고 호지명, 호지명 그 뒤에 죽, 어, 그 당시는 개혁 개방할 때 죽었지만은, 그 다음에 지합 장군을 이어받는 이 베트남 공산당 지도부는 실용주의 노선을 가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수령 우상숭배를 하지 않았습니다. 모택동까지도. 그러니까 국가를 위해서 자신을 양보하고 또는 때로는 희생시킬 자세가 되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김정은이는 자신을 위해서 인민들을 희생시키는 사람이니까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핵, 삼 대 세습, 요게 같이 붙어 있습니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다는 것은 김정은이가 없어져야, 김정은이가 없어져야 핵 문제 해결됩니다. 또는 핵 문제 해결됨, 해결하면 김정은이가 사라지게 되어 있는, 그러니까 공동운명체가 되어버렸어요. 핵과 김정은이가 공동운명체인데 여기 문재인 정권까지 끼어가지고 핵, 김정은, 문재인 삼자가 공동운명체가 되면 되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트럼프가 결단을 내렸으니까 이제는 문재인 대통령이 결단할 때입니다. 그 결단은 살 길을 찾는 거죠. 살 길을 찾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 걱정되는 건 있어요. 김정은이가 골똘히 생각하면 결론은 딱 하나가 나올 겁니다. 그건 뭐냐? 그거는 내가 살 길은 대한민국 적화다. 대한민국을 적화시키지 않는 한 내가 살 길은 없다. 그렇게 생각할 때 어떤 전략을 쓸 것이냐. 다시 핵실험하고 연평도 포격 같은 거 하고 해서 긴장을 조성하겠느냐. 그래서 전쟁이냐 평화냐 하는 선택을 한국인에게 강요할 것이냐. 아니면 문재인 정권과 더욱 밀착해가지고 문재인 정권을 더욱 종속화시켜가지고 낮은 단계 연방제 쪽으로 가는 그런 모험을 할 것이냐. 물론 그렇게 하려고 할 경우에 지금 문재인 정권이 그것을 추진할 만한 동력이 생기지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이번에 만약 트럼프가 김정은에게 양보를 해가지고 거기서 종전선언 같은 게 나왔다면은 지금쯤 아마 문재인 정권은 신한반도 체제라는 걸 들고 나와가지고 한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그리고 방공체제, 한미일 공동, <clears throat> 한미일 군사동맹체제의 근본적인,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그런 국체 변경 내지 국가 노선의 일대 전환을 모색하는 행동에 들어갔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생각하면은 트럼프가 이 회담을 깬 것이 얼마나 한국인을 도와준 건지 자다가도 깨어나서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을, 하고 싶을 상황입니다. 자, 김정은이가 내가 살 길은 대한민국 적화뿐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해가지고 이제 국민들이 이제 대책을 세워야 되겠죠. 국민들이. 아직도 많은, 아마 여론조사를 해도 아직도 트럼프가 잘못한 게 많다. 왜 깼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제정신 차리도록 만들 것이냐. 제일 중요한 것은 김정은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번에 김정은이가 그 권위에 결정적 타격을 받았다. 태영호 공사 이야기대로 자유통일이 십 년은 앞당겨졌다. 이것을 믿고 희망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것을 믿고 한국의 애국자들이 다시 재결집을 해가지고 문재인 정권을 견제하고 우리 국군이 정신 차리도록, 국군이 그동안에 무슨 짓을 했는지, 송영무, 정경두 이 국군 지도부가 뭘, 무슨 짓을 했는지, 무슨 짓을 했는지 자신을 돌아보도록 국민들이 궐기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국민들이 선거를 통해서 임명한 문재인이라는 공복, 모섬이, 모섬이 저 바깥에 돌아다니는 강도와 손을 잡는, 손을 잡아가지고 그 강도를 끌어들여가지고 대한민국을 분탕질 하려고 하는 그런 잘못을 미리 차단해 주는 거죠. 문재인, 한 인간 문재인을 도와주는 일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은 국민적, 국민국가라고 합니다. 이런 나라를 nation state라고 그래요. 북한은 수령체제죠. 대한민국 오천만 명은 다 최고 존엄인데 북한에는 최고 존엄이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구조를 어떻게 바꿔야 되느냐? 일 대 팔천만으로 바꿔버려야 됩니다. 김정은을 고립시키고 세계 속에서 고립시키고, 그럼 일 대 칠십억이 되겠죠? 우리 한반도에서 고립시키고 해서 이 대결 구도를 김정은과 사대주의자들, 반역자들로 소수화시키고 남북한 한민족이 일치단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민족 반역자 김정은을 타도하자. 민족 반역자와 민족 공조하자는 자도 민족 반역자니까 돌아오지 않으면 같이 타도 대상이 된다. 이렇게 선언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